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주일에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이 요셉임을 밝히면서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의 꿈 전체를 지금 오늘 조명하려고 하는데 제목은 본문에서가 아닌 45장 5절 요셉이 형들에게 자기를 먼저 보내셨다고 하는 이 말을 통해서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을 함으로 인하여서 형들에게 더욱 미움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워하다 보니까 그 꿈이 뇌리에 완전히 박히게 되어집니다. 요셉이 철이 없어가지고 형들이 기분 나빠할 줄 몰라가지고 꿈 이야기를 했던 것인가? 아마 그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37장 보면은 요셉이 17세 때에 <clears throat> 17세 소년으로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함께 양을 쳤었다고 말합니다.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이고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인데, 이들이 양을 치면서 아마 아버지에게 잘못한 만한 속이는 이런 행동을 했었나 봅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기 형들이 잘못한 것을 아버지에게 다 말하게 되어집니다. 형이나 동생이 잘못한 것 부모에게 다 일러 바치면 상대는 좋아할까요? <laughs> 더 좋아하지 않고 이제 틈만 나면은 이제 또 다른 것으로 피해를 주려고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요셉은 적당하게 타협하고 그냥 같이 속이고 이런 성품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이고 형은 형일지라도 이것은 봐줄 일은 아니다, 넘어갈 일은 아니다 싶은 이런 성격을 가졌는지 그는 아버지에게 다 이야기합니다. 훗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았을 때도 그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타협하게 되어지면은 감옥까지는 안 갔을 수도 있었는데 타협하지 않는 이 성품으로 인하여서 감옥에 가게 되어지고 또 오랜 동안 고생을 하게 되어집니다. 나중에 애굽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을 때에도 이제 모든 주변 나라에서 식량을 사러 오는 돈이 오고 가는 이런 거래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 탐심을 품고 있었다면, 부정한 마음을 품었다면 얼마든지 돈을 자기 것으로 착취할 수 있는, 욕심을 채울 수 있는 기회도 그에게 있었는데, 그는 왕 앞에 신실하게 행동한 자였기 때문에 이 애굽 사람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동안 총리의 역할을 하고 있었고, 아버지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갈 때에도 이제 이 날짜를 정해가지고 다녀올 만큼 혹시라도 안 오면 어쩌나 조바심을 갖는 왕에게 안심을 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돌아오겠다고 하는 이런 약속을 할 만큼 왕에게도 백성들에게도 인정받은 자가 요셉이었습니다. 이렇게 요셉의 성품이 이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야곱의 입장에서 요셉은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통해서 노년에 얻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다른 여러 아들보다도 그를 더 사랑했고 채색 옷을 지어 주었다. 지금이야 다 우리는 염색 기술이 발전해 가지고 다 여러 색깔의 옷을 입게 되어지지만, 염색술이 뛰어나지 않을 때에는 이런 채색 옷이나 또 붉은색 계통의 옷은 왕족이나 귀족들, 이런 사람들만, 특별히 부유한 자들만 입을 수 있는 옷이었는데, 야곱은 요셉에게는 특별히 채색 옷을 지어 주었습니다. 아마 아들들에게 다 채색 옷을 지어주었으면 그 일로는 형들이 미워하지 않았을 터인데, 아버지가 더 사랑하면서 <clears throat> 요셉에게는 또 좋은 옷을 사서 입혀주는 줌으로 인해서 요셉을 미워하게 되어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미우면 얼굴 표정도 말투도 좋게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언사가 늘 불평이게 되어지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요셉은 좋은 사람, 형들은 못된 사람, 이제 이런 방향으로만 이 부분들을 읽다가 37장에서 마지막 50장까지 전체를 통해서 보면서 요셉이 나중에는 45장 5절, 오늘 제목으로 끌어온 그 말씀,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자기를 앞서 보내셨다고, 나중에야 하나님께서 왜 그동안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지, 그 꿈을 주셨는지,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 잘해가지고 이렇게 인정받았다가 감옥 갔는지 처음에는 다 이해하지를 못했는데, 식량 이제 총리가 되고 식량을 팔면서 형들이 와서 자기에게 엎드려 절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나를 앞서 보낸 것이었구나. 그제서야 전체 퍼즐을 맞출 수 있는 이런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졌습니다. 꿈을 꾸자마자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다 이해하지는 못했는데 훗날 이렇게 꿈 전체적으로 꿈을 꾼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왜 그 꿈을 꾸게 했는지, 또 형들이 미워서 팔아버렸는지 이 부분들을 다 이해할 수 있게 되어져서 그제서야 나를 앞서 보냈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먼저 맺으셨습니다. 이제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그 가문에게 먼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가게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후손을 번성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내가 출산을 못하는 불임인 상태에서 이제 자신도 100세가 가까운 때까지 하나님은 아들을 주시지 않으면서도 그 약속은 하고 있었는데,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100세에 이삭 아들을 낳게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 후손들을 통해서 이제 번성하도록 하기 위해서 요셉을 애굽으로, 이집트로 앞서 보내고 가족을 흉년을 통해서 전부 이주해 가게 하셔서 애굽에서 그 당시 주변에 가장 강대국 안에서 나중에는 종살이는 했지만 이제 이 가족, 이 민족으로 번성할 수 있는, 인구가 늘어날 수 있는 것으로는 최적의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번성할 수 있는 길을 주셨다가 훗날 이제 모세 때에 그들을 인도해 내게 되어집니다. 이 계획을 하나님께서 진행해 가시기 위해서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가족들에게, 먼저 형들에게 그리고 아버지에게 알려서 그 꿈을 서로가 이제 기억하게 되어지는데 평생 잊을 수 없는 꿈으로 기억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보통의 꿈은 꾸었다가도 잊어버립니다. 저도 어제 꿈을 분명히 꾸었는데 새벽까지는 살짝 <laughs> 생각났는데 잊어버려요. 이렇게 보통 건강한 사람들은 꿈을 꾸고도 잊어버리는 것이 정상이라고 합니다. 저를 변호하기 위해서도 그러고, 자, 이렇게 잘 잊어버리는데 막 미워하고 또 이 기분 나쁘게 하는 이런 꿈이어가지고 자꾸 되뇌이다 보니까 미운 감정으로 꿈 이야기 때문에 더 미워하게 되어지다 보니까 그 꿈을 잊을 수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로 하고 아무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 들었다가도 처음에 며칠은 기억했을지라도 나중에는 다 잊어버릴 수 있는 꿈일 수 있는데, 이제 요셉이 꿈 이야기를 했을 때 해석을 요셉이 해줬습니까? 요셉이 해석한 것도 아니에요. 들은 형들이 자기들이 해석을 하는데, 네가 우리 <clears throat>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그냥 내 곡식단은 일어서고 형들의 곡식단은 나한테 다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꿈 이야기만 했는데 형들은 네가 우리 왕이 된단 말이냐? 네가 우리를 다스린단 말이냐? 하나님이 해석해 준 것도 아니고 요셉이 해석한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꿈 이야기를 딱 듣고 이 말이 이 뜻이란 말이냐 하면서 요셉을 더 시기하고 미워하게 되어집니다. 거기에다가 또 하나 더 이제 요셉이 다시 또 꿈 이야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이 해와 달과 11별이 나에게 절하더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번에는 아버지 야곱까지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 어머니가 내게 절을 한단 말이냐 하면서 형들은 시기하되 아버지는 간직에 그 말을 간직에 두었다. 야곱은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자이고 음성을 들은 자이고 환상을 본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또 무슨 역사를 진행하시려는가, 이제 다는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꾸게 하셨다면 뭔가 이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할 것으로 알기 때문에 그 꿈을 야단은 치면서도 간직해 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해석해 준 것 아니고 꿈을 꾼 요셉에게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형들이 자기들끼리 알아서 해석하고 야곱이 해석하는데 하나님은 그 꿈 해석이 틀렸다 맞았다 여기에는 아무 반응이 없으시고 그들이 해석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당장 응답해 주지 않으면 다 틀린 것으로 생각하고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는 것보다 하고 이렇게 포기해 버리기도 하는데, 요셉의 경우에는 13년 후에야 이루어지고 또 한 20년 이후에 이루어지는 그 긴 기간에 걸쳐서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시고 진행해 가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안다면 우리는 하루에 그냥 또 한 가지로 인해서 일희일비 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찾는 이런 지혜와 인내하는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나중에 가뭄이 들어 요셉이 꿈 해석으로 인해서 총리가 되어졌습니다. 관원장이 두 감옥에 있을 때 왕의 신하들이 감옥에 와가지고 꿈을 꾸게 됐는데 해석해 준 대로 술 맡은 관원은 회복이 되어지고 자리가 관직이 회복되고 떡 맡은 신하는 이제 매어 달리게 되었는데 이제 왕에게 가면 자기는 감옥에 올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왕에게 이야기해서 풀어달라 부탁을 했는데 그 신하가 새카맣게 잊어버립니다. 잊을 것을 잊어야지. 그 자기가 나오게 된 그 꿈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그것을 잊어버리다니 참 이해할 수 없는데 나중에 보면 잊어버린 것이 은혜였습니다. 잊어버렸다가 처음에 안 잊었다가 다 풀어줬으면은 요셉이 어디서 사는지 찾기도 어려웠을 터인데 이제 나중에 왕이 파라오가 꿈을 꾸고서 해석하라고 하는데 아무도 해석을 못합니다. 어쩌면 해석은 어느 정도 가능한데 그것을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할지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해석을 못하고 있을 때에 그때 그 술 맡은 관원이 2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말하게 되어지고 그런 사람을 빨리 불러오라 해가지고 왕이 꿈 이야기를 했을 때 그 꿈은 이제 앞으로 7년 동안 풍년이 든다는 꿈이고 그 다음에 7년이 흉년 들어서 처음 풍년을 다 잊어버릴 만큼 엄청난 흉년이 든다는 꿈입니다. 그러니 이제 지혜 있는 사람을 세워가지고 7년 풍년 동안에 식량을 잘 저장해 두면은 흉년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일꾼을 세우십시오 했는데 왕이 이런 신에 감동된 사람을 어디서 만날 수 있겠느냐면서 요셉을 총리로 세웁니다. 30세에 총리로 세워가지고 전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린다고 하는 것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요셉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팔려가서 최고의 시위대장인 보디발의 집에서 총책임자가 될 만큼 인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감옥에 갔는데 그 감옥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왕의 신하들만 들어온 자리였습니다. 그들을 요셉이 수발 들었는데 날마다 정치 이야기, 경제 이야기, 왕 이야기, 백성들 이야기, 맨날 이런 이야기 하다 보면 요셉이 아, 이렇게 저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 아마 이제 이 방안이 서가지고 그 자리에서도 아, 그거네 그거네 하고 아마 이해할 수 있을 만한 간접 경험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총리가 되어졌어도 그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총리가 되어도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니엘 때 보면은 새 법을 만들어서라도 한시법 한 달 동안에 새로운 법을 만들어서 왕 외에 다른 신에게나 누구에게 구하면, 기도하면 사자굴에 넣는 법을 만들어 가지고 올무에 걸리게 만들 정도로 시기 질투는 우리나라만 있는 것 아니고 온 세계 정치하는 데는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을 시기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었을 터인데도 그들의 시기가 이제 주변의 호응을 받지 못한 것은 워낙 그 역할을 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꿈을 들으면서 네가 우리 왕이 된단 말이냐, 우리를 다스린단 말이냐, 내게 절한다는 말이냐 하면서 분노했었는데 식량 사러 왔다가 요셉에게 절을 하여 꿈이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요셉도 형들이 와서 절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꿈을 다시 생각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온 가족들이 애굽으로 올 수 있도록 요셉을 앞서 보내셨고, 많은 고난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께서 계획 세운 일을 이제 이루어갈 수 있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계획을 하나님께서 진행하시기 위해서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가슴에 새길 수 있도록 미운 감정, 싫어하는 감정, 이렇게 언사가 불평인 이런 감정을 통해서 꿈이 잊어지지 않게 오래 기억하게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꿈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해 주셨구나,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나중에는 전체가 깨어 맞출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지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진행해 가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미워하면은 기억에는 더 오래 남게 되어지는데 꿈 이야기 때문에 더욱 미워했다. 그 이전에 미워했던 것도 있었다는 의미가 되어지는데 아버지의 사랑을 이제 독차지하고 채색옷까지 지어줘서 미워했는데 꿈으로 인해서 더욱 미워했고 그 꿈을 오래오래 기억하게 되어지다 보니까 형들의 안부를 묻기 위해서 요셉의 형들에게 심부름 보냈을 때도 아, 저 멀리 요셉이 오고 있네 이렇게 말합니까? 형들이 요셉이 오고 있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 꿈이 얼마나 마음에 새겨졌는지 요셉 하면은 꿈만 생각날 정도로 이렇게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하면서 이제 그들을, 그 형들이 요셉을 죽이자고 서로 의논합니다. 그를 죽여서 구덩이에 던지고 아버지에게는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이야기하자. 그러면서 우리가 요셉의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눈으로 볼 것이라, 우리는 우리가 볼 것이라, 이런 식으로 서로 꿈이 어떻게 되는가 보자 하면서 죽이겠다고 말합니다. 극한 분노, 미움은 이렇게 살인으로까지 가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항상 그 현장 중심에서 죽이려고 할 때 보호하신다는 것을 모세 때도 보여주었고 이 요셉을 통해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형 루벤의 마음을 열어가지고 그래도 우리 동생인데 피는 흘리지는 말자, 직접 죽이지는 말자고 하면서 구덩이에 던져놓자고 말합니다. 구덩이에 던져놓으면 식량 떨어지고 식량도 없고 물도 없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은 자연스럽게 죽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손은 대지 말자고 설득했고 동생들은 형의 말을 따라주게 되어집니다. 원래 큰형 루벤의 속셈은 이렇게 일단은 살려두고 기회를 봐가지고 얼른 빼내서 아버지에게 돌려보내야지, 속마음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구출하려고 하는 의도로 죽이지는 말고 구덩이에 넣자고 이렇게 계산적으로 이야기했던 것인데, 나중에 상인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 유다가 우리가 형제인데 피 흘린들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하면서 차라리 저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팔아버리자 해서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게 되어졌는데, 42장에서 이제 형들이 식량 사러 왔을 때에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바로 형들인 것을 알아보고 42장 9절에 가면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도 자기 꿈을 잊지 않고 생각하고 있고 형들도 요셉을 미워하다 보니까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하면서 그 꿈을 두고두고 하나님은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기억하게 만들었다가 나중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역사를 진행해 가시는 분이다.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그 가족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앞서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대로 하나님은 진행해 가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일부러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붙였을 때, 그리고 3일 동안 가두었을 때 그들이 서로 통역해서 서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요셉이 총리가 못 알아듣는 줄 알고 우리가 아우의 일로 범죄했다. 그때 애걸했을 때에 그 괴로움을 보고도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괴로움이 이제 우리에게 임하는 것 아니냐 하면서 그들이 팔아버린 것, 그것이 평생 마음에 와 닿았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꿈으로 인하여서 요셉을 팔아버렸고 형제들이 흩어지는 이런 슬픈 가족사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 일 후에 유다는 요셉을 판 후에 형제들을 떠나갔다고 말합니다. 비록 요셉을 살려주게 하는 데에 그의 발언권을 활용했지만 이들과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는지 따로 떠나 아둘람으로 가서 생활하고 거기에서 아내를 얻고 자식을 낳고 살게 되어지면서 가족들이 다 흩어진 이런 아픈 이런 가족사가 진행되게 되어지다가 이제 식량을 사러 가는 일로 인해서 가족이 다시 하나로 모이게 되어지고, 그리고 애굽으로 이주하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꿈대로 진행해 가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될 줄 요셉 자신도 어느 누구도 헤아리지 못할 그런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그 일을 진행하셨고, 요셉도 총리가 되고 형들이 식량을 사러 온 그때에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냈습니다 하고 고백하면서 자를 판 일로 인해서 가슴 아파하지 말라고 위로하는, 격려하는, 이제는 서로 관계가 좋아지는 회복의 은혜가 있게 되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보통의 꿈은 그냥 잊어버리기가 십상인데 오래오래 기억하게 하셨는가? 바로 기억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손길을 깨닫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고, 아브라함의 후손에 대한 약속이 이제 이스라엘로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일이었음을 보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눈앞에 있는 환경만 보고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금방 뭔가 달라지고 좋은 일만 있을 것으로 생각했다가 오히려 더 힘든 일이 생기고 일도 여전히 안 풀리고 이러다 보면 예수님 믿어도 별것 아니네 하면서 불평하는 사람도 생겨나게 되고 있는 신앙도 떨어지는 사람도 생기는 이런 경우들이 가끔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부정적이고 불신앙적인 이런 말로 반복적으로 자신에게 되새겨지게 하다 보면은 불신앙의 길로 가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있는 말로 은혜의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표현을 자꾸 바꾸는 것이 믿음이고 지혜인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시련이 있고 지금은 안 풀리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자기 백성들을, 자녀들을 인도해 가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이해하고 믿음으로 받으면서 우리들도 그 믿음에 떨어지지 않도록 자꾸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손길을 우리의 신앙으로 표현하려고 힘쓰는 이런 우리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가족 구원, 형제 구원을 위해서 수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식구들은, 형제들은 꿈쩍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은 왜 이 기도는 안 들어주시지 하고 포기할 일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요셉의 꿈을 통해서 보여준다는 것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당장에만 이루어 주시면 이 하나님 살아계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십 년 후에 들어주시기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는 결코 헛되이 돌아가지 않도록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단련의 기간이 길수록 하나님께서 더 큰 일로 쓰이도록 준비해 가시는 기간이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섣부르게 미리 판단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 확실하게 드러나기까지 인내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성장시켜 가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계획으로 진행하시려고 그동안 우리를 단련하셨구나, 오랜 동안 기도하게 하셨구나, 이런 고백을 우리들도 할 수 있을 만한 환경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어느 순간 요셉처럼 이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앞서 보내셨습니다. 나를 먼저 믿게 하셨습니다. 나로 그 고생하게 하시더니 이렇게 은혜 주셨습니다 하고 이제는 우리의 신앙으로, 나의 신앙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시고 아시고 은혜를 준비하셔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구하는 기도가 아직 응답되지 않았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해봤자 소용없더라 하고 물러서지 말고 계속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서 기도를 확장해 가면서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보는 그 눈이 열려질 때까지 깨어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 처음 꾼 꿈을 이야기할 때는 기분 나쁜 이야기로만 듣고 그리고 시기와 질투, 미움으로 인해서 죽이려고 하는 데까지 갔다가 죽이는 것은 막고 이제 파는 이 일로 인해서 오히려 나중에 하나님의 큰 그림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앞서 보낸 일이었음을 나중에 깨닫고 고백하면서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오랜 계획 속에 주변에 믿는 사람들을 앞서 보내셔서 우리를 교회로 인도하고 부모님을 통해서 또 친구들을 통해서 주변 전도자들을 통해서 때로는 어쩐지 마음에 감동이 되어 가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게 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이제 연단하여 더 큰 일에 쓰시고자 믿음을 훈련시켜 가시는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흔들림 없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주님의 신부의 부끄럽지 않는 믿음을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추석 명절을 통해 오고가는 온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통한 믿음의 구원의 역사가 온 가족 위에 임하게 하시고 또 아름다운 교제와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안전하고 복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